저는 솔직히 말하면 맨날 여러분들이 채팅창에 뭐 존버한다, 뭐 존버한다, 뭐 한다, 뭐 한다 하시는데 투표로 해주세요. 누가 제일 케미랑 뭐가 제일 좋았는지, 여러분들이 방송 봤을 때 시청자 입장으로서 뭐가 좋았는지. 이제 봐볼게 한번.
누가깨님 깨박사랑님 별풍선 5 1등이랑
오, 어? 그래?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처음으로 깨튜브 인기 영상을 같이 볼 텐데, 인기 영상 본 다음에 존버충들이 항상 너무 많아. 과연 진짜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고로 잘 맞는 케미?
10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조 XX님 별풍선 7개 감사합니다.
커플이 뭔지 인기 영상으로 보도록 할게요. 인기 영상으로 1등이 근데 다이찡이야. 그것도 2개월 전. 이게 거의 4개월이잖아. 조회수 한 번에 올라간 것 같더라고 갑자기. 다이찡이랑 이때 첫 만남이죠. 첫 만남. 이때 진짜 집 들어가자마자, 다이찡 들어가자마자 진짜 저도 이때 실물을 처음 뵙는 거기 때문에 오, 이쁘시더라고 엄청.
되게 유치한데 진짜 되게 아담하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저 오늘 깨박증 온다고 깨박증이 밥 먹고 싶다 그러고 또 콩떡을 그렇게 좋아하신다 그래서
이때 콩떡 말고 콩떡이라 했는데 <laughs> 잘못 들으신 것 같더라고.
여기 방 어때요? 괜찮아요? 거진 백화점 맨키로 다 꾸며놨.
와, 이거 보면은 근데 진짜 이게 주작 같은 게 아니고 여캠 하신 분들은 이렇게 앞에 컴퓨터 앞에 이게 대부분 이렇게 많더라고 엄청. 다이찡은 그래도 좀 더 많은 편 같은데 대부분 근데 이래요 진짜. 봐도 봐도 놀랍네. 가면 진짜 많아.
이게 이제 너무 외롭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렇게 좀 다리 사이 이렇게 껴서 이렇게 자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정신없이 했거든. 방송 엄청 정신없이 했는데 이때 엄청 많이, 맞아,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도 엄청 많이 보셨어. 처음으로 최고 시청자였을 거야 아마.
깨콩존
그만큼 뭔가 다이찡이랑 만난 게 임팩트가 셌었고 괜찮았던 것 같아.
방송 안 할 땐
아가 이게 제 유튜브 1위 영상인데 와 진짜 역겹게 생겼네. 이 새끼 왜 이렇게 표주박사이냐, 표주박 대가리. 어? 다이찡이랑은 아직도 연락을 중간중간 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고.
부산은 끝나고 뭐 했나요?
부산에? 그건 비밀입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아린이. 유튜브 하면 솔직히 아린이가 빠질 수가 없지요. 이게 제주도 편이죠. 제주도. 오 뭐야, 핸섬가이 뭐야. 이때 좀 사람다웠네. 아 나쁘구나. 저게 잘 나온 거구나. 이때 갑자기 몰카 꽂혀가지고 어? 이때 그나마 연기 잘 들어갔어. 진짜 속았을 거야 이때 아린이가. 이때 어떻게 하다가 걸렸지?
제주도 님이 별풍선 282개를 선물했습니다.
아린이 27kill이 레전드라고 하시는데 이걸 거야 아마. 이거는 진짜 제가 유일하게 유튜브에서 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어요.
10개 감사합니다.
왜냐면 유일한 또 배그 영상이기도 해. 배그 영상이기도 하고 손 바들바들 오지게 떨면서 했는데 아린이 그래도 좀 많이 챙겨주려고 진짜 존나 빡김했거든. 빡김했는데 그게 좀 잘 풀려가지고 세 달 전이네. 딱.
넓바다.
도전. 여기서 존나 위험했는데.
선풍면장님 별풍선 111개 깨깨로개 감사합니다. 부부사기단의 시작.
여기서 존나 여기 존나 위험해. 이거 원래 죽는 건데.
어우, 이거 어떻게 이런 센스를 내가 발휘했지? 키야 취한다 취해. 총질을 잘해야 돼 남자는. 야, 이거 오랜만에 보는데도 뭔가 영화 한 장면 같냐? 이때 놀란 게 아린이 방송으로 제가 이거 끝난 다음에 켰잖아요. 바로 주시더라고. 이때 맞아, 잠방까지 했죠. 잠방까지 했는데 그때 다 받은 것 같아요 진짜 거의.
양씨님
그럼 소은이는 무슨 편이 레전드라 생각하나? 아, 존나 많이 하긴 했다 이거. 이때가 원래 찜질방 갈라 했는데 찜질방 그 용산에 촬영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저희 집 앞에 여기 장독대라는 막걸리 전집 있는데 소은이가 이거 전을 오지게 좋아하고 막걸리 계속 마시고 싶다 해서 처음으로 와봤거든요.
얘기했는데 폭스다 막 이러면서 엮이지 마라 막 이러면서 욕해. 그러면 내가 표정이 안 좋은 척하면서 막 울어볼게. 어떻게 하나 한번 보자.
이때 진짜 생방 때 갑자기 오자마자 놀랬어. 너무 원래 생방 때 합방할 때는 여러분들 채팅을 맨날 제가 유하게 쳐달라고 계속 맨날 신신당부 부탁을 해서 유하게 치거든. 웬만하면 말실수 크게 한 줄 알았거든. 이거 오질나게 올라오고 있었던. 아니 이거 진짜 못 봤어. 이런 거 너무 얄밉네. 이때 최대한 제가 말을 어떻게든 진짜 돌려보려고 분위기 계속 전환해보려고 말을 계속 돌렸는데 본인 앞을 보면 계속 그걸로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아니 보여줘.
이때 화면을 돌린 게 채팅창을 너무 보니까 얘가 계속 상처받으니까 그래갖고 돌려버렸거든 제가.
마이크 왜 저? <laughs> 우리 몰카지롱.
가자 빨리.
<laughs>
아니 이때 여러분들 근데 왜 이렇게 단합력이 나 최고로 잘 됐어 진짜. 요번 연도 방송 중에 단합력이 이렇게 좋은지 몰랐다. 아야 깨박아 이거 몰카다 이런 게 있는데 중간에 꼭 100명 중에 한 명 한두 명이 그래. 이때는 진짜 한 명도 없었어. 이때 빡탱이 솔직히 한 50%고 다행이다 50%. 왜냐면 진짜였으면 사실 저 이거 한 2, 3분짝만 보고 안 봤어요.
야.
왜냐면 제가 제 영상을 오글거려서 못 보고 이거 2편 같은 경우는 더 오글거렸기 때문에 안 봤거든요 진짜로.
솔직히 나한테 좀 뭐라 할 줄 알았거든? 나한테 좀 뭐라 할 줄 알았는데 네가 채팅창 꺼버리니까.
난 내가 보는 것만 믿었다. 일단 소은이랑도 최근에 진짜 많이 했는데 진짜 좋은 친구 같아. 맨날 뭐 하자는 거 다 해주고 이것저것. 19 건 김에 솔직히 19에는 만수경 빠질 수 없어. 아프리카에서도 반응 너무 좋았고 하나의 레전드를 쓴 게 솔직히 만수경님. 난 만수경님이라 봐. 어?
아, 저 화장실 좀 그러면 빨리 갔다 올까요?
아, 네,
아, 네네네. 야, 씨발, 꺼꺼꺼 개 족같은 꺼꺼꺼. 남은 시간.
만수경 영상 여러분들 보시면은 진짜 시간 가는지 모르고 봐. 왜냐면 저도 진짜 너무 재밌게 본 게 만수경님 영상이라서 다시 뭔가 만수경님이랑 또 방송을 조만간 말해가지고 뭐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수경님 근데 무조건 술이 들어가야 돼. 요새 들어보면 아린이, 다이찡, 소은이 이렇게 삼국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맨날 여러분들이 채팅창에 뭐 존버한다, 뭐 존버한다, 뭐 한다, 뭐 한다 하시는데 투표로 해주세요.
메이플 빠꾸.
누가 제일 케미랑 뭐가 제일 좋았는지 여러분들이 방송 봤을 때 시청자 입장으로서 뭐가 좋았는지 저도 한번 진짜 궁금해가지고. 아, 고니도 그치. 1번 깨아리, 2번 깨다이, 3번 깨소은, 4번 깨만수, 5번 깨고니.
6번 깨달래. 달래랑 했던 것도 여러분들 엄청 좋게 봐주셔서. 7번 깨로제. 이렇게만 할게요. 이렇게만. 12시 1분인데 12시 5분에 보도록 할게요. 4분 뒤에 투표해주세요.
깨식당님 별풍선
와, 거의 대선 출마네. 1, 2, 3, 4, 5 다 있네요.
깨박사랑님 별풍선 5
오! 어?
1.
그래? 와, 아린이 몰표네. 아린이 그러니까 900표 중에 400표 거의 반이네. 반. 압도적이네. <laughs> 아린이 보고 싶어 하시는 분 많은데 저도 개인적으로 보고 싶기도 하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 신기하네. 한 달 동안 비었는데도 1등이 말이 안 되네. 한 달 동안 비었는데도 그만큼 1등이라는 거 보면 아린이가 압도적이네. 압도적. 일단은 알겠습니다. 캐튜브 여러분들 민심 한번 체크해봤어요. 물론 이게 다는 아니겠지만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또 다르니까. 아린이 이미지가 너무 좋다고요? 아린이 자체가 그냥 착해요. 선하고. 실제로도 그래요. 실제로 엄청 착하고.
벌써 한 달 됐다. 안녕, 여러분도 한국 가서 봐요.